모든 사람을 일어나게 하는 숫자는? 다섯. 자동차를 톡하고 치면? 카톡. 다리미가 좋아하는 음식은? 피자. 제일 폭발하기 쉬운 나라는? 부탄. 뽑으면 우는 식물은? 우엉. 사람이 울면? 흑인. 시가 리얼하면? 시리얼. 소가 불에 타면? 탄소. 맥주가 죽기 전에 남긴 말은? 유언비어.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왕은? 최저임금. 반성문을 영어로 하면? 글홀. 새우가 주인공인 드라마는? 대하 드라마. 화장실에서 금방 나온 사람은? 일본 사람. 전 세계에서 회를 가장 잘 뜨는 곳은? 회전문. 차가 다니는 도로에 갑자기 뛰어들면? 카놀라예요. 신발이 화가 나면? 신발끈. 고등학생이 싫어하는 나무는? 야자나무. 정말 큰 학은? 대학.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는? 십구만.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바다는? 열바다.